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기적의 일 분 영어 예, 예, 연구소 장웅상입니다.
연구소. 네, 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벌써 칠월도 거의 보름 쪽으로 가가고 있죠.
예, 한 중, 예, 중, 예, 중, 예, 중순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벌써? 이야, 네, 중순으로 향하고 있어요.
예, 예, 예,
네, 저는 이혜준 본부장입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타로와 관련된 시를 한번 여러분에게 또 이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음, 네,
제 시 중에 수레바퀴를 돌리다라는 시가 있는데, 여기에 보면 이제 제가 타로의 생일수인 음력수와 양력수를 여기다 갖다가 시에다 해놨습니다.
네, 네, 네,
그 음력, 음력수는 선천적인 거고요.
네, 네,
양력수는 후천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 선천적인 것은 여왕이기 때문에 되게 이제 여성적이고 섬세하고 이, 그런 면이 제가 좀 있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음, 그런 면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후천수는 살아가면서 겪는 건데, 계획, 월, 이런 걸 잘 세워서 뭔가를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굉장히 섬세하세요. 네, 아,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벌써 이제 책을 한 다섯 권을 제가 냈고, 여섯 번째 책이 나올 예정인데, 그게 계획을 안 세우고 전략을 세우지 않으면 되겠습니까?
아, 와, 음,
안 되겠죠?
그게, 네,
네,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저는 여기 보면 집이 두 채가 이렇게 보이거든요. 사진을 보면 왼쪽 오른쪽 집이 보이죠?
네. 전차를 탔네요?
예, 전철 탔고. 그러니까 이 집이 두 채가, 집이 두 채라는 뜻이 아니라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해 가세요? 예, 이 집이 두 채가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고, 가면이 보이죠?
아, 음, 네, 네,
전 어깨. 그, 이게 이제 약간 연기를 했어도 좀 잘할 수 있는 이런 그 연기적인 묘, 뭐, 것도 있고, 이거는 이제 정말 이 스핑크스는, 어, 채찍질을 하지 않으면 주저앉아 버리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채찍질을 해야만 가는 그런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저의 생일수를 가지고 이렇게 시를 써봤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음, 아, 이거 박사님에 해, 해당하는 거구나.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찍었죠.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읽어보실래요? 예.
수레바퀴를 돌리다 시 장웅상 낭송 이혜준. 내 안에 질주 본능이 있었다. 사십 대 후반에 공부한 타로. 여왕은 태어나면서 가진 나의 선천수. 전차는 살면서 가지게 된 나의 후천수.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멈춰서는 스핑크스. 아폴론이 되어 태양마차를 몰고 첨탑을 지붕 삼아 성을 나선다. 조화와 균형을 이루며. 타로는 내면 의식으로의 여행. 오늘도 차를 마시며 내 마음의 정거장에서 첫 차를 탄다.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가 이제 질주 본능이라는 게 이제 제가 왜 그러냐면 이 전차 때문에 이야기를 한 거예요.
네.
질주 본능은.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실제로 사십 대 후반에 이제 타로를 공부했거든요.
네.
좀 늦게 공부를 했죠. 근데 어떻게 보면 인문학을 알고 공부했던 게 좋았던 것 같고요.
아.
또 여왕의 그 여왕은 정말 모든 게 다 여성적인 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네네네.
왜냐면 이 여왕을 보면 그 금성도 있고, 여기 보면 금성, 이 금성 있고, 사람도 여자고 물도 여자잖아요.
그렇죠. 네.
물도 여자고, 여기 석류도 여자예요.
음, 음.
석류.
석류가 다 여자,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아시죠?
네.
다 여자거든.
저는 어, 탄생월이 석류 팔월이에요.
예. 음, 음. 예, 그렇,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서 이제 여왕이고, 전차는 제가 정말 아까 말씀드렸지만 후천수였어요.
네.
살면서 가지게 돼. 그리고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이 스핑크스 두 마리는 멈춰버려요.
아, 아, 그렇군요.
멈춰버립니다. 이 스핑크스가.
음, 채찍을 해야지 가- 달린다는 거죠?
당연하죠. 이게, 이게 지금 서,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채찍이라는 게 계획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서 있는지 멈춰 있는지 모르죠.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아폴론이 되어서 이, 이걸 움직이는 사람이 아폴론이거든요. 이 두 남자가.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리고 태양마차에게 몰고 첨탑을 지붕 삼아.
음, 음.
여기 보면 첨탑이 있죠. 이 집을 성을 나서고 조화와 균형.
네, 네.
그러니까 이, 어, 칠 번 카드 자체가 조화와 균형을 의미해요.
음,
그래서 타로는 내면의식으로 여행은, 타로는 마음으로 보는 심리 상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표현한 거고, 그래서 이제 차를 마시면서 이제 내 마음에, 우리가 이제 계속 심리의 여행이기 때문에 제가 마음의 정거장이란 말을 쓴 겁니다.
네, 네,
마음의 정거장에서 첫 차를 탄다.
네, 네.
그러니까 첫 차를 탄다는 것은 결국은 오늘도 열심히 이제 활동을 한다, 뭐 이런 의미도 될 거 아닙니까?
어, 그치. 새로운 하루가 시작된다.
예, 그렇죠.
이런, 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된다는 이제 이런 걸 가지고 제가 이제 수레바퀴를 돌리다라는 시를 한번 써봤습니다.
음. 박사님, 우리가 여기 이 빌딩 이오스 오피스텔 상가잖아요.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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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상가 빌딩 일 층에 보면 엘리베이터에 여기를 표시하는데 타로 마스터 장박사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그렇게 썼죠. 예.
그래서, 어, 박사님께서 또 타로 공부를 제가 알기로는 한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지 모르지만 이천여만 원 들여서 공부했다고 들었습니다.
음, 음. 한, 꽤나, 뭐, 예, 예, 뭐, 타로만,
그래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게 아마 이렇게 이 공부를 많이 하셨고, 타로라는 게 서양 장기라고 했죠.
예. 지금도, 음, 아니, 서양의 장기라고 하면 서양의 이제 일종의, 그거는 서양 장기는 체스고, 이제 서양의 이제 카드라고 보시면 되는데, 주로 이제 이, 이집트에서 이제 유래가 됐다는 설이 있고, 정확한 설은 아닌데, 어쨌든 서양, 서양 쪽에서 이제 만들어진 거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아, 저기가 장기, 체스고 서양의 카드. 어, 네, 네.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지금 이 사무실에서 이제 어, 이런 타로 상담, 오늘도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약이 돼 있군요.
예약되어 있고요.
네,
근데 저는 이제 타로만 하는 게 아니고, 점성학과, 그다음에 동양 사주 명리학과, 그 다음에 이제 타로와 또 이제 타로 심볼론, 색깔 타로, 뭐, 뭐 오쇼젠 타로 여러 가지를 할 줄 알아요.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학문적으로 접근을 하셨던 거네요.
예, 음, 그렇죠.
네, 네.
거기에다가 이제 인문학적 상담까지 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그 상담을 하시면 뭐, 아, 그냥 받, 괜히 받다라는 생각을 안 들으실 겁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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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때그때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겠네요.
음, 그렇죠. 그게 이제 그것도 이제 그 사람의 어떤 기운이, 예, 기- 그렇죠.
네. 그래서 마음의 정거장이라고 표현하셨네요.
그 사람의 이제 기운이기 때문에, 에, 그렇죠.
아, 기운. 음, 네, 네, 네,
에너지가 이제 가는 거고, 타로는 왼손으로 뽑는 거예요. 왜냐면 왼손은 감정이고, 오른, 감성이고, 오른손은 이성이기 때문에 타로는 감성으로 이렇게 뽑는 겁니다.
네. 음.
자, 타로, 타로, 예, 말씀하세요.
저도, 네. 저도 박사님한테 한번 이렇게 본 적도 있는데 저는 사실은 크리스찬이라 처음에는 좀 약간 그, 어, 이, 이걸 봐도 되나 이런 생각도 있었는데 그 마음이 움직여지는 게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맞, 맞았다 이런 느낌 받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 이게 심리적으로 진짜 움직일 수, 내, 내면 의식 여행이 맞구나 그런 생각을 갖기도 했었고, 뭐 다른 분들 저번에 케이비에스 교수님도 봤었고 최근에도 제가 어떤 분들 이렇게 보, 보시는 거 보니까 정말 어 맞네 맞네 이런 분들 보면 이게 마음이 이렇게 움직이는 대로 어, 이게 왼손으로 처음엔 몰라서 제가 오른손으로 뽑았었거든요.
음, 음, 네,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타로 카드는 이제 이게 모두 칠십팔 장인데요.
근데 어, 네.
칠십팔 장은 일 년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 네.
일부터 십이까지를 더하면 칠십팔이 되고요.
네.
요게 이제 유니버설 타로고요.
네.
요게 지금 이렇게 생겨 있는 요게 이제 애프터 타로. 일 년 이후를 보는 타로.
아, 네.
그리고 요게 이제 호, 호로스코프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타로에 이제 붙이는 이제 약간 보조적인 어떤 타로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군요. 어머, 야. 네. 네. 네.
요게 이제 심볼론 타로. 심볼론 타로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아유야.
그 다음에 하나 더 하면 이거 말고도 제가 한 몇 가지가 더 있는데요.
네.
이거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그래서 제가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하는지 아시겠죠?
네. 네. 돈도 많이 들었겠습니다.
요, 예, 이게 바로 오쇼젠, 오쇼젠 타로인데, 이, 이 오쇼 라즈니시, 백고부의 저자죠.
<laughs> 네, 그 이름 들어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유명하잖아요, 그분.
예, 오쇼 라즈니시와 그 다음에 선을 이제 일본어로 젠이라고 하는데, 그걸 합해서 이 오쇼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뭐 타로 가지고도 할 이야기가 너무나 많죠.
네. 네, 그렇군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뭐 궁금하거나 삶이 궁금하시면 뭐 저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네.
수원시청역 삼 번 출구에서 한 일 분만 가면 그 이오스 오피스텔의 천오백십일 호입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천오백십일 호에 어, 뭐 오픈해야죠.
네. 아주 다 오픈하시는군요.
그리고 이제 어, 그런 게 있고, 제 폰 번호는 이제 공일공이고 삼삼사육 이삼구사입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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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한번 저에게 연락을 하시고 찾아보시면 아주 성심껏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사님이 굉장히 예약이 많으시니까 미리미리 일주일 전에 이렇게 예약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또 다른 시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